그리고 저 발리아야 그거이 저그 어, 아대장도 못 잡아. 근데 이 미국에서 맨 말했으니 먹으면 거자 말거 거실거만하고 하자 마 이거 막 그래서 만나자. 근데 조촌동에서 내가 이것들 잡느라고 머리를 이렇게 다치지도 않았어. 그때는 넘어지긴 넘어졌는데 근데 이불을 쓰고 있었어. 이불을 쓰고 들어. 근데 이 저 그 미국에서 잡어 미 그 바위에 숨어 있었던 거 있잖아. 이스라엘 난민촌 마이바토시가 막 거가 여러 바꿔 여러 다시 마이 왔는데 뭐막 그제네요. 근데 그것도 잡았네. 나를 나를 갖다가 <laughs> 매질을 하더니 카메라로 막 보여줘. 그래도만 잡았어. 그러더니 타운에서 또 그 지랄에 거의 그러더니 내가 이제 상처를 받아갖고 주여 가버렸어. 얼마나 힘들어. 조촌동 아파트에서 투병하기 전까지 그거 바위에 숨어갖고 막 있었잖아. 그거 총 갖고 있는 것도 나바이 나마 나마이 말다이너 나바이 나바이 막 그런 게. 그래서 내가 조촌동에서 <laughs> 이사를 나가갖고 여기 삼북동 미국인 그 걸레들을 앞에서 있었더니 잡혀서 죽었다는데. 그러니 이 안에 나오더니 내 이빨 좀 보시오. 그래서 어, 너도 탄공이 다 받아봐 다시 아오 단시 너는 그래서 나라에서 인정하면 국문처리 훈장이라도 받고 평생 네 부모 가족이 천생 만생 죄를 져도 에? 나를 앞세우고 조직을 잡았지만 너는 상 받고 나는 가잖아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였어. 내가 씨. 그런 것들도 외국에서 성전환했나봐. 남자로 주여. 환생받아.